할렐루야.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면서 오늘 금요일입니다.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구십육 장, 사백구십육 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새벽부터 우리 사랑함으로써 저녁까지 씨를 뿌려봅시다. 열매 차차 익어 곡식 거둘 때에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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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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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비가 오는 것과 바람 부는 것을 겁을 내지 말고 뿌려봅시다. 이를 맞춰놓고 곡식 거둘 때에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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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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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씨를 뿌릴 때에 나지 아니할까 염려하며 심히 애탈지라도 나중 예수께서 칭찬하시리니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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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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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아멘. 우리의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모아서 기도할 것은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정결하게 하시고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것들이 주님 앞에 응답되는 한 날 되게 해달라고 다 함께 간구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하늘의 문을 열어주시고 기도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모두 올라가는 산제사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의 마음을 주님 앞에 드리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환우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어, 최영 안수 집사님께서 오늘 오후 두 시에 진접 백병원에서 손가락 인대 접합 수술을 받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그 손가락 수술을 온전히 잘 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이옥성 권사님께서 어, 이번 주간에 팔을 수술하셨는데 어, 이옥성 권사님 원래 몸이 약하셔서 수술한 이후에 수술은 잘 되었는데 어, 계속 호흡하는 것이 힘들어서 산소 포화도가 떨어지고 그래서 어제 서울대병원으로 옮겨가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끝까지 모든 호흡의 길들 붙잡아 주셔서 어, 체내의 산소 포화도 또 호흡이 되는 모든 것들 온전하게 해달라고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간구하는 모든 것들 주님 앞에서 응답되는 한 날 되기 원합니다. 주님 역사해 주시고 주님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하나 하나님 앞 기도하는 모든 마음들마다 주께서 품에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것들을 주님 앞에서 주의 뜻대로 응답하여 역사하기 원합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이 간절한 기도들 가운데 주께서 응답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지금도 믿음 가운데 성장하기 위하여서 하나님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이 마음의 힘이 없는 가운데 하나님 물질적인 어려움 가운데 자녀로 인해 삶으로 인하여서 어려운 모든 문제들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 아니면 해결할 길이 없어서 주님만이 피할 바위 반석이시라 주님 앞에 고백하는 모든 믿음의 영혼들마다 하나님 만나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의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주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최요한 주사님, 하나님 아버지 손가락에 주시옵니다. 주여 지켜주시옵소서. 함께해 주시옵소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 역사를 세워주셔서 하나님 숨쉬는 모든 것 주시게 주시옵소서. 모든 호흡이 주께 달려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부르시고 오늘 이 새벽에도 예배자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부족한 저희들 마음 가운데 간구함으로 날마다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이 새벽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는 모든 마음 마음들마다 먼저는 정결한 예배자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고, 오늘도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마음의 소원들이 있습니다. 모든 기도의 제목들 하나하나 올려드릴 때마다 주의 은혜가 있게 하시고 응답이 있게 하시고 하늘의 문을 열어주시고, 오늘도 우리의 믿음을 위하여, 영혼을 위하여, 우리의 삶과 가정과 건강과 자녀를 위하여, 우리의 모든 약함을 위하여, 물질을 위하여, 세상 가운데 주신 생업을 위하여, 형통한 삶을 위하여 간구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과 중보하며 나라와 민족과 열방과 선교를 위하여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마다 하나님 들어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사랑하는 교회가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날마다 응답이 가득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함께 중보하며 기도합니다. 최혜용 안수 집사님 손가락 인대수술 가운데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옥성 권사님, 하나님 수술 이후에 산소 포화도가 낮아져서 힘들고 어려워 더 큰 병원으로 옮겨갔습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많은 환우들이 있고 코로나로 인하여서 어려움 가운데 겪는 가정들마다 주께서 역사해 주셔서 회복과 치유의 은혜 내려주시고 여호와 라파의 능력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말씀 나눕니다. 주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시편 백이십육 편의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편 백이십육 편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울더라도 뿌려야 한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시편 백이십 편부터 시작해서 일곱 번째 시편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가 이 시편을 기록했는지는 자세하게 알 수 없지만 우리가 시편을 읽다 보면 이스라엘이 포로에서 돌아와서 그들이 삶을 시작할 때 그 정도쯤에 지어졌을 시일 것 같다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는 많은 희노애락이 있지요. 늘 좋은 일들만 가득한 인생을 살면 좋겠지만 인생 가운데는 좋은 일들도 있고 또 화나는 일들도 있고 눈물 나는 일들도 있고 즐거운 일들도 있고 여러 가지 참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늘 웃고 살기만 하면 얼마나 좋을까? 정말로 꿈만 같은 인생이겠지요. 그렇지만 그러한 일들이 우리의 삶 속에 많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바벨론에 먼저 포로가 되었지요. 바벨론의 포로가 되면서 언제쯤 그들의 삶에 다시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는 이 포로의 시간들이 끝날까라는 마음들을 가지고 살았을 것입니다. 칠십 년이라는 기한이 정해지긴 했지만 그때의 칠십 년이라는 시간들은 한 세대가 갈 수 있는 시간들, 그러니까 포로로서 죽을 수 있는 그러한 시간들도 되었고요. 이제 태어난 사람들에게는 칠십 살이 되어서야 고향으로 돌아갈 수가 있게 되었고, 그 후에 태어난 사람들에게도 포로로서 태어나고 언제 돌아갈지 모르는 그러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포로에서 돌아간다라는 것은 사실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기한이 있기는 하지만 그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많은 절망들, 희망을 잃어버릴 만한 그러한 일들이었죠. 돌아간다라는 것은 꿈만 같은 그러한 일들이었어요. 그런데 그 바벨론이 영원히 멸망할 것 같지 않은 영원한 제국이요, 그 페르시아에게 멸망하고 페르시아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는 기적과 같은 일들이 생겨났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은 그 일들에 대해서 먼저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일 절 말씀을 읽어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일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포로에서 돌아갈 때, 그 포로의 시간들이 끝나고 고향에 갈 수 있었을 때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일어날 것 같지 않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우리에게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 포로에서 돌아가는 일이 꿈꾸는 것 같았지만, 여러분, 우리에게는 어떠한 일들이 꿈꾸는 일 같은 일이 될까요? 우리의 삶에 정말로 오랫동안 바라고 있던 일들이 이루어질 때 꿈꾸는 것만 같을 수 있겠지요. 우리의 자녀들이 뭐 원하는 대학에 들어간다거나, 아니면 원하는 직장에 들어간다거나, 아니면 우리의 자녀들이 아주 좋은 사람들을 만나서 가정을 이룬다거나, 이것도 꿈만 같은 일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아니면 그것보다 더 믿음 가운데 바라고 있는 일들은 혹여 믿지 않는 우리의 가족들이 있는데 정말로 주님 앞에 나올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했는데, 사실은 기도하면서도 너무 오랫동안 기도해서 힘들고 어려웠는데 그들의 입에서 이제 교회 나가야 되겠다, 이러한 말들이 들려올 때 정말로 꿈꾸는 것 같겠지요.
우리의 삶에도 바라고 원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하나 이루어질 때, 아, 이게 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들을 하고 살 때가 많은데, 그러다 보면 그 일들이 이루어질 때마다 꿈꾸는 것 같은 그러한 일들이 되지 않겠습니까? 사실 우리의 삶의 날마다 정말로 꿈만 같은 일들이 많아지는 그러한 삶이 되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일들을 누가 이루실 수 있냐면요, 하나님께서 이루실 수가 있습니다. 이 절 말씀과 삼 절 말씀 보면, 그때 우리의 입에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의 혀에는 찬양이 가득하고 그때 문나라 가운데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이 모든 웃음이 가득하고 찬양이 가득한 일을 누가 만들어 주셨냐면 하나님께서 행하셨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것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삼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기쁨의 이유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큰 일을 행하셨다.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쁨의 이유가 되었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큰 일을 행하실 때 우리가 그것이 꿈꾸는 것만 같고 그것이 우리의 기쁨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성도들에게 있어서 기쁨의 이유는요, 오직 하나님이 되실 수밖에 없는 거예요. 세상에서 어떠한 기쁨을 찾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영원한 기쁨을 주시는 일은 하나님밖에는 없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일을 꿈꾸는 것 같을까? 저는 어제 말씀을 묵상하면서 정말로 우리가 꿈만 같은 일, 그러한 일들이 있다면 아, 우리가 다 같이 천국에 올라가는 거 아닐까? 예수님의 얼굴을 마주보는 것이 아닐까? 예수님의 손잡는 것이 아닐까? 예수님의 얼굴을 예수님과 함께 살과 살로 만나며 부딪힐 수 있는 예수님의 품에 안길 수 있다면 아, 정말 꿈꾸는 것 같았도다. 이러한 마음의 고백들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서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구나. 이 세상에 누가 우리에게 그러한 기쁨을 줄 수 있겠습니까? 이 세상에 누가 우리에게 예수님 만나게 할 수 있겠습니까? 오직 하나님 안에 있는 자들만 우리가 꿈꾸는 예수님을 만날 수 있게 하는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마음 가운데 참 기쁨과 소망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우리들에게도 진정한 기쁨이 무엇일까? 오늘 우리가 함께 생각해보며 그 기쁨을 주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 그래서 더욱더 하나님께 매달리고 더욱더 간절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 보내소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남쪽 땅이라는 것은요, 아주 메마른 땅, 황무지와 같은 땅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왜 포로에서 돌아갈 때 남방 시내들처럼 돌아가느냐? 이 황무지와 같은 땅에 비만 오면요, 그 빗물들이 그 땅 위를 콸콸콸콸 흐르면서 우기가 되면 언제든지 여기선 물줄기가 생기는 그러한 놀라운 기적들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저도 가보지는 못했지만 어제 말씀을 묵상하면서 여러 자료를 찾다 보니까 왜 남방 시내들일까? 남쪽에는 시내가 많은 땅이 아닌데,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거든요. 근데 남쪽에 비만 오기만 하면 물줄기가 뚫려지듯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사하시는 것처럼 메마른 땅이지만 하나님의 은혜의 비가 오면 언제든지 그곳 가운데 시내가 생긴다는 거죠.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가 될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메마른 인생들을 살아갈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단비를 내리시는 그날엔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에도 시내와 같은 놀라운 물줄기가 생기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에 단비를 내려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오늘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 절과 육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오 절 육 절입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포로에서 돌아오는 이 놀라운 기적들을 경험하면서 뭐라고 기도했냐면요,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 사실은 이렇던 거예요. 매일매일 씨를 뿌리기는 씨를 뿌리는 삶. 이 씨 뿌린다는 게 뭐겠어요? 믿음의 삶을 살고 기도의 삶을 사는데 그때그때마다 믿음의 삶과 기도의 삶이 힘들었던 거예요. 왜냐하면 인생이 고달프니까, 인생이 어려우니까 믿음을 가지고 믿음을 지키고 기도하면서도 그들의 삶에는 눈물이 마를 날이 없었던 거예요. 그렇지만 그래도 그들은 이 믿음과 기도의 삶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의 입술에 고백할 수 있는 것, 기쁨으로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경험담이에요. 경험담. 이거는 그들이 이렇게 겪었고 그들이 하나님을 경험했고 그들의 인생 가운데 울며 씨를 뿌렸더니 하나님께서 거두게 하시는 축복이 있다는 것을 모든 성경을 읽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증거해 주기 위해서 기록한 것입니다.
역사 가운데 일어난 이러한 놀라운 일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눈물로 씨를 뿌릴 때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인생이 고달픔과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그래도 눈물로 씨를 뿌리며 오늘도 주님 붙잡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매달리는 자는 하나님 반드시 그 삶 가운데 인도해 주시고 응답해 주시고 역사해 주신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에게 약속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이 힘들고 어려워서 여러분 울더라도 뿌려야 되는 거예요. 오늘도 눈물 나는 일들이 있더라도 하나님 앞에 한 번 더 매달리고, 오늘도 힘들고 어려워 입술로 깊은 탄식 가운데 살아갈지라도 그래도 깊은 탄식이 기도가 될 수 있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가 울더라도 주님 앞에 뿌릴 때 여러분 인내로 깨달아 결실한다 그랬지요. 우리가 주님 앞에서 이 말씀을 믿음으로 늘 주님 앞에 인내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 반드시 기쁨으로 거두게 하시는 그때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의 소망을 가지고 오늘도 이 시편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며 하나님을 만나러 그 믿음의 성전으로 올라가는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노래를 들으며 우리의 마음속에도 동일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꿈꾸는 것만 같은 일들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직 하나님께만 기쁨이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을 기쁘게 하실 그 일들을 기대하고 소망하오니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인생에 하나님의 은혜의 단비만이 메마른 우리의 땅을 하나님 빗줄기와 같은 신의 땅으로 바꾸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황무지와 같은 우리의 모든 인생에 은혜의 단비가 내리고 하나님 시냇물이 흘러가듯 놀라운 축복의 은혜가 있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울며 씨를 뿌리는 자 기쁨으로 단을 거둔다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눈물 나는 일 많지만 울더라도 뿌릴 수 있는 우리의 인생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고, 날마다 믿음으로 기도로 주님 앞에 나아가 간구함으로 응답받을 수 있는 저희들의 모든 인생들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우리 은성의 모든 성도들을 주께서 한 사람 한 사람 지켜주시고 그 가정마다 기도의 제목들마다 모든 자녀와 손주들마다 주께서 늘 임마누엘의 복을 내려주시며 특별히 모든 가정마다 주신 생업으로 하나님 또 새로운 일들을 위하여서 하나님께 인생의 길을 놓고 기도하는 가정, 가정들이 있습니다. 주께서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사오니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교회의 날마다 은혜 내려주시고 모든 믿음의 성도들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게 도와주시되 오늘도 금요 기도회가 있고 내일은 아가새 기도회가 있으며 하나님 주일 예배를 준비합니다. 시간 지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교회 가운데 충만하게 도와주시고 많은 영혼들 주님 앞에 나올 때마다 주님 주시는 은혜의 단비 누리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오늘 한 날도 우리 모든 성도들 지켜주시고 동행하시고 이제 아침에 눈떠 출퇴근의 모든 길들까지도 주께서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감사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할 때에 오늘 말씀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또 교회 학교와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하고 오늘 저녁에는 이제 금요 기도회가 있고 내일은 아가새 기도회가 있습니다. 또 주일 예배를 위해서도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고 함께 기도의 제목 나누었지요. 우리 최영환 집사님, 또 이옥선 권사님, 또 많은 환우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각자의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하시기 바랍니다. 다 함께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의 자리 가운데 나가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불러주시고 이 자리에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우리 모든 성도들마다 하나님 은혜 내려주시고 오늘도 기도하는 모든 영혼들마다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의 은혜, 주의 능력, 주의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